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십이 절까지 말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큐티힌트 첫 번째, 제십삼 년 멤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까지 말씀. 말씀을 사랑하는 이유를 보십시오. 구십칠 절에 보면 시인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사랑한다. 주의 말씀이 내게 사랑스럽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종일 묵상한다고 하지요. 깨어있는 자기 모든 시간을 다 바쳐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구십팔 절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한다. 구십구 절 나를 나의 모든 스승보다 명철하게 한다. 백 절 나를 노인보다 더 명철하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혜라는 것은 삶을 잘 살아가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다른 어떤 방법보다 삶을 더 잘 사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은 전 생애를 값지게 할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까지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그 삶의 길을 가는 동안 큰 기쁨을 주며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이 참된 지혜를 얻은 결과이지요. 이런 말씀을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십니다. 악한 길을 가지 않게, 거짓 행위를 좋아하지 않게, 그래서 망하게 되지 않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께서 나를 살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으니 시인은 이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것이 삶을 잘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큐티힌트 두 번째, 제십사 연 눈 백오 절에서 백십이 절까지 말씀, 빛에 대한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혹은 반대로 빛이 없어서 어두워서 겪은 어려움을 떠올려 보십시오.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발의 등, 길의 빛이라는 이 표현은 어린 시절 시골에서 겪은 밤의 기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달도 없는 밤에 개울을 건너고 숲을 지나 역전으로 가는 길이 수월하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길처럼 어두운 인생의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을 지날 때 그 삶을 밝혀줄 빛이 필요한데 그 빛은 무엇일까요? 주의 말씀은 인생길을 가는 내 발, 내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고 빛입니다. 나그네요 행인인 우리 삶에서 발걸음 하나는 순간의 판단과 선택이지요. 그 발걸음이 웅덩이와 걸림돌을 피하고 안전한 길로 가려면 말씀이 필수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합니까? 세상 많은 사람이 자기 생각 혹은 세상 지식, 때로 철학과 사상, 전통과 관습을 따릅니다. 그렇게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고 신기루를 보고 오아시스라고 하며 함께 사망의 길로 가고 있지요. 그것을 면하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시인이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다고 한 것이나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다고 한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말씀을 따라 사는 길에 어려움이 없다면 한번 시도해 보겠다라는 식의 태도는 곤란합니다. 시인은 고난이 매우 심하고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으며 악인들이 해하려고 올무를 놓은 가운데 주의 말씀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중 어떤 것은 말씀을 따라 사는 신자를 미워하는 세상 때문에 오는 그런 어려움입니다. 그러니 그저 한번 시도해 보려는 정도로는 이 길을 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말씀이 비춰주는 길로 가는 것이 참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내 마음을 어디로 기울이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